で、そういうふうに中身も変えていく。で、しっかりと球をキャッチする。
야, 센 거 같아? 라켓발이 있다니까, 이렇게 돼서. 라켓이 내 파워를 조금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다니까. 아우! 스매시는 좋아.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낚아챌 수 있어. 야, 라켓 좋은데? 좀 약간 무거운 색깔? 레드 부분에서도 약간 밝은 거보다는 같은 색깔이지만 좀 어두운 색깔이 낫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헤드는 이렇게 돌면 일정 시점에서 빨리 도는데 이 뒤로 무게를 주면 이게 빨리 돌아요. 그래서 회전할 때 무게 배분이.
이번 ASTROX88 S나 T에서는 같은 그린이나 레드 색깔이지만 좀 어두운 면이 있어서 이제 좀 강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저 또한 컬러 면에서는 되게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거 처음에 테스트 할 때부터 라켓을 좀 라켓 이렇게 잡았을 때 이렇게 좀 잡아주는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그런 부분들이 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굳이 스윙을 크게 하지 않아도 볼이 정말 스피드 있게, 그리고 공이 가볍게 가는 게 아니라 좀 볼 스피드가 안 죽게 계속 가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. 드라이브 칠 때 이렇게 좀만 치더라도 셔틀이 좀 빨리 가는 느낌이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이 라켓에서 가장 중요한 거를 생각했던 게, 선수로서 제가 했던 거는 셔틀이 이렇게 감겼으면 좋겠다. 네, 쳤을 때 이렇게 왔을 때 이렇게 감겼으면 좋겠다. 그런 느낌이 되게 좋잖아요. 맞았을 때 이렇게 약간 이렇게 감기는 거. 근데 좀 라켓이 이상한 것들은 좀 이렇게 치면은 이게 피시 셔틀이 이렇게 훅 가는 느낌이 있거든요. 셔틀이 이렇게 안 가고 한번 딱 튄다는 느낌. 여기서 한번 튀어버리면 파워가 안 생기고 하기 때문에 볼 스피드가 안 나요. 그래서 되게 그것도 중점을 둔 게 샤프트가 부드러운데 셔틀이 튀어버리면 안 되니까 셔틀이 되게 중력을 이용해서 더 빨리 갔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만든 것 같은데, 네, 그런 부분들이 잘 조화가 잘 된 것 같아요. 네. 제가 이 라켓을 테스트했을 때 라켓이 막 5자루씩 오잖아요. 5자루씩 오면 테스트를 하면 되게 똑같은 그립에 내가 쓰는 똑같은 그립을 5개를 감아서 테스트를 해요. 근데 다 마음에 안 들었었는데 그 일본 라켓 만드는 사람이 앞에 네트 플레이 할 때 한 라켓은 마법이 걸려 있을 거래요. <laughs> 아, 정말로. 근데 네트 플레이를 했는데 공이 이렇게 쳐도 똑같이 치는데 공이 죽어. 공이 스피드가 좋아가지고. 근데 그 물어봤더니 여기에 좀 더 뭔가를 집어넣었다고 하더라고요. 스킬. 꼭 제가 네트 플레이를 하는 선수기 때문에 이게 안 먹으면 공이 안 먹어. 진짜 이게 빠른 스피드로 빨리 와야지 내가 이렇게 딱 때려가지고 끝낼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. 일단 제가 88년생입니다.
아, 그래서
일부러 저를 한 건가? 네? 저 88년 아스트로스 88. 저의 생년월일이랑 똑같고. <laughs> 그래서 근데 하지만 그 정말 처음 참여했을 때부터 저에 맞게 만들어준다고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되게 좋게 생각했고, 그래서 저도 정말로 애착을 가지고 정말 진지하게 테스트에 임했었던 것 같고, 그러면서 이제 좋은 라켓을 받았을 때 그 느낌이나 이런 것들을 잘 전달해 줘서 좀 이렇게 좋은 라켓이 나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